산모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진통을 하다 하다 결국에 제왕절개로 넘어가는 건데요. 진통 전에 내진을 통해서 자연분만이 잘 진행이 될지 100% 예측하는 것은 사실 어렵습니다. 과거 자궁근종 수술력이 있거나 태반이 자궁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 전치태반인 경우, 그 외에도 꼭 제왕절개 수술을 시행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또 아기 머리가 너무 커서 골반을 통과하기가 어렵다고 판단될 때에도 아기랑 엄마의 모두 안전을 위해서 제왕절개 수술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진통이 시작된 후에 자궁경부가 열리는 정도랑 아기가 엄마의 골반을 통해서 내려오는 정도를 종합적으로 의료진이 판단해서 분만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